제 경찰복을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체육대회.
오늘은 체육대회.
안녕하세요.
야, 나 핀 하는 게 나아, 안 하는 게 나아? 핀 하는 게 나아. 제가요 지금 파츠를 한 5명째 붙이고 있거든요. 너무 감사합니다. 야.
야, 나도 했어, 깜짝이야. 있어. 그다음 나야.
아,
그럼 그다음 나. 그래.
안녕. 자, 어디 해줄까? 어디가 좋을까요?
야, 나.
어디? 큰 걸로 해드릴게요, 손님.
그냥 제일 예쁜 걸로 해주시면 안 돼요?
일로 와, 어디 붙여줄까?
오! 오, 됐습니다.
야.
나 나보고 바지를 안 입었대. 나 진짜 입었어?
아씨. 야, 얘들아. 나 너무 관종 같아?
어, 똑관종 같아. 에버랜드에서 알바한 사람 탈출한 것 같아.
아니, 진짜. 근데 나 이거라도 뺄까?
아, 유튜브. 반짝이 근데 어울려.
아, 싫어.
니 원래 그러고 다녀.
아, 오케이, 인정. 근데 쌍에 들고 와야지. 안녕하세요. 나 해줘, 같이. 짜자. 걔 너무 관종 같은데 체육대회니까 뭔지 알지? 안녕. 우와, 삼도야. 우와, 예쁘다. 우와, 레전드. 안녕. 아, 더워.
야, 손정아, 빨리 가서 사면 5만 원.
아, 개쪽팔려.
야, 중앙아. 아, 이렇게 아, 소리 질러, 소리 질러. 5만 원. 아, 소리 질러.
바지도 벗어야 돼, 바지도.
아, 바지 벗고 소리 질러. 바지 벗고 소리 질러.
아, 진짜 짜증나.
안녕하세요. 저희 약사 공주들인데요. 야, 벌써 재밌잖아. 아니, 김민채. 안녕하세요.
어, 진짜 나 가자.
안녕, TV.
야, 안경 누구 거야?
와! 맞다, 맞다, 젠틀맨! 와! 혹시 동무 아니죠?
잠깐만, 씨발.
야, 잠시만. 야, 우리 거 존나 망했어. 그냥 하지 말래?
에서 왔나? 맘에 들어왔나? 아, 더워.
어, 고마워요.
짜잔.
유튜브 출연할래, 얘들아?
자, 이어서 바로 2학년 결승 경기, 축구 결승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야, 출연할래.
안녕하세요. 지금은 사진을 찍고 있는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사진을 찍어서 지금 아, 진짜 땀이 나 진짜 미칠 것 같아요.
우리만 이기고 있어요.
네, 조금 빨리 7, 8반이 조금.
선글라스 일단 잃어버렸거든?
어디서 잃어버렸는데?
기억이 안 나요. 야, 끌어! 애들한테 봤냐고 했거든? 근데 갑자기 이종진이 그거 바닥에 다리 꺾여서 있는 거야. <laughs> 그거 발견해서 누가 버렸다는 거야. 그래서 있잖아. 사랑한다.
주세요. 앞쪽 편에서 구경하는 친구들 자리에 좀 앉아주세요.
오, 야, 오, 싹 좋아. 뭐라고?
진짜 번호 따이게 해줄까?
어.
알겠어.
좀 지리노. 오, 번호 따이는 거야?
야, 진짜 번호 따일 듯.
오, 좋은데. 와!
자, 준비됐습니다. 1학년 여학생 이어달리기 준비!
화상 입었어? 그다음 계주거든요. 근데 있잖아요. 지금 개 떨려. 아, 너무 떨리고요. 제가 첫 번째
강력팀
너무 떨려요.
아, 여유가 있다, 참. 준비! 출발! 다시, 다시, 다시! 스톱, 스톱! 네, 네, 달리세요, 달리세요!
긴장했어. 얘가 나 꼴등일 줄 알았는데 네가 1등인 거야. 그래가지고 나 어떡하지 막 이랬어 진짜로. 고마워. 야, 3등이라도 해! 줄넘기 꼴등, 피구 꼴등, 달리기 3등, 4등, 또 뭐 있었지?
피고 축구 나가지도 못함.
야, 누가 40점이라고 놀리냐? 40점.
안녕하세요. 저희 응원상 받았어요.
저희 응원상 받았어요.
축하해주세요. 역시 퍼레이드 연습한 보람이 있네요.
그러니까 저희
비주얼반 1등이야. 인정.
와, 4등! 와!
야, 우리 1등 같은 4등이야. 뒤에서 1등이가 1등이지. 어쩌라고.
난 응원상 시상을 합니다.
저기요. 1등한테 응원상을 주면 어떡해요?
야, 이건 좀 아니야. 나 그냥 갈래, 지금.
정리사 좀 남겨주세요.
소리 질렀는데.
정리, 마무리 정리 좀 하고 들어갈게요.